자, 우리 교재 사진들 정말 끝내주지 않나요? 자, 어디서 이렇게 다 아픈 사진을 잘 고르셨을까요? 너무 대단하신 것 같죠? 자, 1번 보니까요. She has a sore throat. 목이 아파요. 목을 감싸주고 계시네요. 여러분, 목이 아플 때는요, 이렇게 손수건 같은 걸 적셔가지고 목에다 감고 자면은요, 좀 좋아져요. 목이 건조해지지 않고. 자, 그 다음에 가습기도 도움이 되겠죠? 2번. The girl has a cough. 지금 기침하고 있는 것 같죠? 그쵸? 그 다음에 she, back pain은 허리가 아픈 건데 지금 허리가 아픈 것 같지 않아요? 허리가 아픈 건 이게 지금 허리를 이렇게 감싸주면서 아프다고 호소하는 이분이 허리가 아프신 거죠? 그래서 grandpa has back pain이지만 이 여자는 지금 어디를 감싸고 있어요? 이쪽 이가 아픈 것 같아요. 그쵸? 뭐 신경치료를 했다든지 그래서 이를 막 감싸주고 있네요. 그래서 she doesn't have back pain. She has a toothache 라고 해줘야 되겠죠? 여기에 지금 have가 나와 있는 것만 봐도 앞에는 아니다라는 말이 들어간다는 걸 여러분 알 수 있을 거예요. 아니다라는 말이 없다면 she has가 됐을 거니까요. 자, 4번 지금 여기 가슴이 아프다고 가슴 쪽을 이렇게 딱 짚고 있죠. He has a chest pain. 가슴이 아픕니다. 자, 그 다음에 the boy doesn't have a rash. 지금 여기 이렇게 뭐 얼음찜질 같은 거 하고 있나 봐요. Headache 아니면은 fever는 있을 수 있겠죠? She has an allergy. 옆에 지금 꽃가루, 꽃이 엄청 많아요. 꽃가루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 분명히 많이 있으세요. 이 여자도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에 I have a sprain. 손목이 삐었나 봐요. 그쵸? 손목이. 선생님도 예전에 뜀틀 하다가 손목도 삐고, 그 다음에 그 손가락 끝에, 새끼손가락 쪽에랑 손목 쪽에 금이 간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때 되게 그 겁이 생겨가지고 그때 뜀틀 시험을 잘 못 쳤던 기억이 있어요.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. 항상 다치지 않도록. 자, 9번에 she has a 배를 막 움켜쥐고 있죠. 배가 아픈가 봐요. 자, 그러면은 stomachache 써주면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the woman has a headache. 아이고, 머리 아파. 오케이, 마지막으로 가볼까요?